특강입니다. 이차식의 최대최소. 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이차식의 최대최소를 구하는 방법. 조건식이 주어졌을 때 이차식의 최대최소를 구하는 방법. 자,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최대최소는 엑스와이가 실수일 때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밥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x와 y에 대한 이차식 형태로 생겼죠. 이때 x는 x끼리 완전 제곱꼴로 변형, y는 y끼리 완전 제곱꼴로 변형합니다. 왜? <clears throat> 자, 어떤 수를 제곱하면 항상 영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습니다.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항상 영보다 커요 라고 대답하면 안 돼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왜? a가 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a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영이라는 최소값을 갖는다는 거야. 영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을 거니까 영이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완전제곱식으로 변형했을 때는 이 완전제곱식의 최소값이 영이 될 거고요. 이것도 최소값이 영이 될 거고, 결국엔 그래서 영 더하기 영 더하기 k, 최소값은 k가 돼요. 최소값은 k이고, 문제에서 또 물어봐. 그래? x가 뭐고 y가 뭐일 때? x가 m이 되고 y가 n이 될 때 k라는 최소값을 갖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예제 문제 볼까요? x, y가 실수일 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더하기 십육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 주어진 식을 <clears throat> x는 x끼리, y는 y끼리 완전 제곱식 형태로 변형할 겁니다. x는 x끼리 더하기 y는 y끼리 이로 묶어서 더하기 십육 이렇게 해놓고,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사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밖에 꺼내놓고, 플러스 구가 필요하겠죠? 그럼 마이너스 구가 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십팔 밖에다 꺼내놓고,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육인가요? 네. 그래서 최소값은 정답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왜? x가 이일 때 그리고 y가 삼일 때 주어진 식은 영이라는 최소값, 영이라는 최소값이 될 거야. 그래서 영 더하기 영 마이너스 육은 마육, 최소값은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자, 조건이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조건을 줍니다. 조건이 주어졌을 때 등식을 만족시키는 x, y에 대한 이차식, 자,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 그리고 그 식을 이차식에 대입해. 그 이차식을 완전 제곱꼴로 변형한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해줘.
자, 예제 보면요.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삼이라고 했으니 y는 엑스 마이너스 삼과 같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거를 x는 y 플러스 삼이야 라고 정리해도 됩니다. 어, 우리가 변수가 x를 사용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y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해서 요 y 자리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 거예요. x제곱 더하기 이와이, 이 대신에 이 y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고 요걸 완전 제곱식꼴로 정리합니다. 그럼 여기 플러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거, 들어가겠죠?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칠, 즉 최소값은 마이너스 칠이 돼요. 왜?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은 영 마 칠이어서 마 칠 하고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선생님, x는 y 플러스 삼이라고 정리한 후에 이용하면요. 자, 이 주어진 x에다가 y 플러스 삼을 대입합니다. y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이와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괄호를 살짝 풀어주고 y제곱 플러스 팔와이 더하기 구인데 여기서 플러스 팔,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y 더하기 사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칠. 그래서 역시 최소값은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네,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